자, 나왔어요. 자, 오케이. 은서. 나왔어, 나왔어요. <laughs> 오케이. 자, 나왔는데 무슨 게임 할 거냐면, 그냥 가위바위보는 시시하잖아. 요즘 아파트가 유행이니까 아파트로. 그럼 오빠 손을 터치할 수 있는 건데 싫어? 오케이. 자, 제가 할 거예요. 어찌됐건. 자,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제가 얘기할게요. 아파트, 아파트, 8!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술게.
1등! 2등! 자, 1등 A팀, 2등 B팀입니다.
2등이다, 2등이다.
야, 이거 뭐 결과가 이렇게 나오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즐거웠어요?
네!
아파트, 아파트. 자, 저 그리고 저는 단체로 우리 여기 오신 분들하고 아파트 노래 맞춰서 챌린지 릴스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그래서 어떻게 동선을 하면 좋을지 좀 잠깐 생각해 볼게요. 자, 일단 자, 1등 발표를 할게요. 1등은 자, A팀입니다. 아니, 봐봐. A팀은 깍두기 없어도 되잖아. 1등 하셨고, 자, 2등 B팀, 3등 D팀, 그리고 4등은 C팀. 좋습니다. 아, 정말 수고 많으셨고, 다 뭐 다치신 분 없죠?
네.
네, 정말로 여러분들 마음이 다쳤다고 210점 아깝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줬습니다. 아, 그래도 보면서 여기서 점수를 많이 놓쳤구나, 여기서. 자, 즐거웠어요?
네.
남동안이 힘들어서 저러고 그러고 있는 거야? 자, 여러분들 이 창의체험 한번 준비해 봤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저도 <clears throat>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여러분들 다 참여할 수 있는 거에 의미를 두었기 때문에 저도 만족을 하고 있어요. 정말로. 순위 상관없이 정말로 여러분들 소정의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네, 가져가시면 되고, 퇴장 전 안내사항이 저기 보입니다. 자, 첫 번째 하나, 2교시 창의체험 시간에 동안 그 본인이 착성하신 방석 있죠? 각자에게 배부해드린 품목이니 퇴장하실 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방석은 3교시 음악 시간에도 착석할 때 필요하대요.
네.
음악 시간 알겠죠?
네.
가지고 계셨다가 음악 시간에 다시 지참해서 참석을 해준다고 여기 써있네요. 알겠죠?
네.
꼭 지참해서 가지고 다니세요.
네.
자, 세 번째 방석은 1인당 한 개만 제공되어서 분실 및 음악 시간에 가지고 오지 못하실 경우 추가로는 증정을 불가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3교시 음악 시간에 개인 방석을 지참하지 않으시면 맨바닥에 앉으셔야 된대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맨바닥에 앉아야 되니까 잊지 말고 꼭 방석 꼭 챙기라는 말이지겠죠?
네.
방석을 어떻게 하라?
꼭 챙기기.
꼭 챙겨라. 꼭 무엇을?
챙겨라. 방석을.
네. 방석 퀴즈. 자, 안내사항이었고, 자, 선물 드릴 거고, 제가 아까 그 말했던 아파트 아파트 이거 챌린지를 다 같이 찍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찍으면 구도가 좋을지, 준호야, 어떻게 촬영하면 준호 좋을까? 이게 여러분들이 줄을 이게 앉아있는 게 되게 이쁘긴 이쁜데, 아, 좋아. 어차피 이거 여러분들 목소리도 살릴 거예요. 알겠죠?
네.
이거를 잠깐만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여기 스쿨로 딱 해갖고 하는 게 이쁜데, 이 두 팀이 조금 가운데로 더 모여주실래요? 이렇게. 아, 잠깐만, 불편하시죠? 움직이시기 괜찮아요? 아니 다 안 나와. 조금.